왜 시커매?
어? 몰라.
뿌리가.
뭐가? 에?
뿌리가 왜 저거 시커먼냐?
그걸 왜 그리 많이 잘라? 그냥 그 상태로 닫으면 안 돼?
잘라야 돼.
잘라야 이제 사는 게 잘 살아.
아, 그래? 잘라야 돼?
아, 오빠는 놔뒀네. 근데 오빠가 심는 게 아줌이 없어서 그냥 심었네.
그건 옥광밤. 아무튼 옥광밤이 진짜 상주에서 유명한 밤인데 엄청 맛있더라고. 그래가 입에 두 개 샀지.
이거는 이건 촉이 하나도 없네.
살아는 거래.
좋은, 좋은 데서 알아서 촉 있는 거 모르고 이만해 맞지?
너무 괜찮아서. 이거는
아버지 그거 추이. 추이 맞지 여보?
응. 자두.
그거 내가 굴밭 맨 밑에 나, 밭에 심으려고 사, 갖고 왔는데.
그 복상나무 심어놨니?
야, 저까지 잘라붙나? 나는 그냥 잘라준 대로 그대로 갖다 심으려고 그랬거든.
한 병에 만 원씩이라.
그렇지, 거의 만 원씩 하더라고. 칠만 육천 원 줬나? 그래. 밤, 나무 두 개.
굴바가 또.
아버지 오늘 저 진영이가 심는다 그랬으니까 밥 먹고 아버지랑 둘이 갔다 오면 돼.
고구마도 못 캐는데 <laughs> 그거 쉽나?
아, 나는 오늘 공사가 다 망해서 좀 한숨 자야 될 것 같고.
고구마 캐러 간다 그러니만 고구마 두 포기 캐고 아이고 더 이거.
어, 고구마 너무 어려워.
지금 심으러 갈라고? 어? 아버지 지금 심으러 갈까?
밥 먹어, 밥 먹어.
밥 먹고 갈까? 그래, 그럼. 밥 먹고 가자. 여보, 저거 갖고 밥 준비해라.
오빠는 이거 씻어. 알았지?